안녕하세요, 지비피씨입니다. 아, 오늘 소개할 거 요 시스템 구성은 아니고 어, 어제 이제 라이브로 요 구성 제가 조립하는 거 어, 진행을 했었는데, 신형 크라켄 나오고 엔지엑스티 제트 칠구공 엔 세븐 모델이거든요. 엔 세븐 모델에 이제 전체 엔지엑스티 어, 세팅을 해가지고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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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춰놨습니다. 맞춰놨는데 지금 그래픽 카드 보시면 어, 알티엑스 사공구공 팬텀 지에스라는 제품이거든요. 게이너드 거고, 요 상단에 원래 알지비가 이렇게 들어와야 되는데 지금 안 들어오죠. 요거 지금 뭔가 뭔가 헤매고 헤매다가 데일리컴 사장님께서 요거에 대해서 방법을 알려주셨습니다. 요거 일단 화면 전환해가지고 엔지엑스티 캠으로 올게요. 캠으로. 요게 원래 어떤 구조로 들어가냐면, 요쪽에 보면 오 볼트 케이블이 있어요. 요 오 볼트 케이블 통해서 하단에, 하단에 오 볼트 헤더가 두 개가 있습니다. 메인보드. 제가 캡처 해가지고 요쪽 한 귀퉁이에 어, 사진을 올려드릴 건데, 다른 부분 알지비가 다 들어오고 어, 액정도 들어오고 다 들어오는데 얘만 안 들어오더라고요. 오 볼트 헤더만. 그래서 어, 지금 엔지엑스티 캠을 켰고요. 엔지엑스티 캠 보면 좌측 중간쯤에 조명이라고 있습니다. 조명. 조명에서 어, 여기 위에 보면은 크라켄 펌프 디스플레이, 그리고 알지비 컨트롤러, 어, 그리고 엔 세븐 제트 칠구공 메인보드에 물려있는 지금 후면팬 하나 물어놓은 거거든요. 그래서 백사십 듀오 이렇게 뜨는데, 요게 엔 세븐 속에, 네, 속에 자동으로 안 떠요. 오 볼트가. 어, 타사 장치라고 해가지고 오 볼트 에이알지비 원 not configure라고 돼 있죠. 어, 톱니바퀴를 눌러줍니다. 톱니바퀴 눌러주고, 그래픽 카드인데 어떤 조명 장치인지는 우리가 알 수 없죠. 기타로 잡고 고급 설정 누른 다음에 고급 설정 누른 다음에 여기서 볼게요. 여기서 제가 지금 마우스 커서랑 왔다 갔다 하면서 같이 보여드릴 건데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. 자, 자 스트랩 수, 엘이디 수라고 하죠. 스트랩 엘이디 수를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다 들어왔어요. 이렇게 게이지를 올려줘야만 된다. 그 누구도 아무도 알려주지 않았던, 예, 이 엔지엑스티 오 볼트 헤더 연동하는 방법, 예, 저 엄청 헤맸거든요, 이거. 엄청 헤맸는데 어, 유튜브도 찾아보고 구글링도 해봤는데 딱히 나오는 것 같지 않아가지고 우리 데일리컴 사장님께서 요거에 대해서 좀 알려주셨어요. 며칠 전에 데일리컴 사장님께서도 요 어, 에이치 나인이었나요? 에이치 나인 시스템에 같은 메인보드 사용해서 구성하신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유튜브 영상도 올려주셨고, 그거 관련해서 이제 힌트를 얻어서 형님 힌트 좀 주십시오 해가지고 요거 예, 요렇게 어, 지포스 알티엑스 팬텀 음, 오 볼트 헤더를 통해서 연동하는 방법에 대해 가지고 이렇게 알아보는 시간 가져봤습니다. 많은 사람들이 요 메인보드를 쓰지 않기 때문에 뭐 그렇게 많은 도움을 받을 것 같지는 않은데 요것도 하나의 팁이다 해가지고 유튜브 각 하나 찍자, 예, 해가지고 이렇게 영상 남기게 됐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예, 도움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안녕!